요즘에 이렇게 전단지가 불법이긴 하지만 우리가 안 할 수는 없거든요.
그렇죠.
예전에는 이제 불질렀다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완전 그 동네에 초토화시키고 바닥에 막 버려져 있고 욕하고 약간 이런 곳들이 많긴 했지만, 진짜 심한 애들은 진짜 불법이지만 이러면 안 되지만 지하 주차장에는 번호 다 따가지고 문자 보내는 애들도 있었고, 진짜 옛날 얘기니까 지금은 절대 그러면 안 되지만.
초토화시켰다. 네.
그러면 대표님께서 말씀하시는 거는 뭐에 대한 분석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저희가 이제 현장을 들어가면 내 현장을 기반으로 섹터 맵을 정확하게 저희가 지정을 해 놓습니다.
섹터.
네.
네.
그래서 A 섹터, 그리고 B 섹터, C 섹터라는 이런 섹터들을 D까지 저희가 해놓고요. 그리고 요즘에는 더 디테일하게 A-A-E까지도 이렇게 디테일하게 나눠놔요. 그러고 나서 오프라인 홍보를 한다라고 가정했을 때 내가 어느 곳을 홍보했을 때 그날과 그 다음날의 트래픽이 얼마나 올라오는지를 분석하는 게 원래는 그게 정확한 데이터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A 섹터를 월요일, 화요일에 갔다.
네.
그러니까 족자를 했든 전단지를 했든, 그러면은 이걸 보고 문의가 얼마만큼 오늘 내일 오냐를 따진다는 거죠.
네.
그걸 트래픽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죠. 맞습니다. 그 문의가 얼마나 왔는지를 알아야 아, 여기가 잘 먹힌다 안 먹힌다를 판단할 수 있는데, 보통의 대표님들한테 오프라인 광고 어떻게 하세요?
네.
라고 여쭤보면 그냥 우리 센터 여기 있으면 여기 그냥 주변만 이렇게 매일매일 하죠 라고 하다 보니까 네,
오, 그죠. 30개 그냥 가는 길목 따라갖고 합니다.
맞아요.
네, 그런 식으로 얘기하죠.
보통 그러다 보니까 그렇게 해서도 잘 나오면 너무 좋은 거지만 그렇게 했었을 때 잘 안 나오면 뭐가 문제인지 모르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보통의 프랜차이즈들, 뭐 필라테스 프랜차이즈 매장이나 이런 곳들도 거의 보통 본사에 운영 요즘 어려워요. 뭘 해야 될까요? 라고 하면 그런 시스템 데이터 기반이 없다 보니까 아, 요즘 경기가 안 좋아요. 그리고 홍보하세요. 이렇게만 얘기를 하는 거죠. 그게 가장 큰 문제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섹터별로 나눠서 그 섹터에서 나오는 정확한 문의량을 체크하는 게 우선 제일 중요하고요.
대표님께서 이 섹터를 A, B, C, D 크게 나눈다고 하셨잖아요.
네.
그럼 섹터를 나누는 방법이 있습니까?
보통 센터를 기준으로 제일 가까운 구역을 어떻게 보면 A 섹터로 나눠 놓고요.
가까운 구역?
여러 가지 방식은 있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가까운 데를 A, 그리고 조금 먼 데를 B, 그리고 더 먼 데를 C로 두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그 동서남북으로 나누는 경우도 있어요.
네. 네.
그거는 지역마다 다 다르긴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원래 현장 들어가기 2주 전에 그런 것들을 미리 다 짜놔요. 그리고 저희 거 시스템을 뭐 보실 기회가 있으신 분들은 있으시겠지만 그 섹터 안에 들어가 있는 아파트 세대수까지 저희는 다 적어놔요.
네.
적어놓는 이유는 딱 하나예요. 내가 오늘 여기 A구역을 홍보를 나갔는데 그 A구역에 홍보를 나갔을 때에 대한 오늘과 그리고 그 다음날까지 문의량을 봐야 되는 게 원래 정확한 거예요.
네.
그래야지만 여기를 또 나가도 되겠다, 아니면 여기는 이 광고 소재가 안 먹히니까 다른 지역으로 나가야겠다라는 대표로서 판단을 내리는 건데, 보통은 야, 여기 주변으로 가까운 데 나갔다 와 라고 하다 보니까 정확한 그 데이터가 없는 거죠.
그래서 저희는 오늘 나갔다 하면 그날과 그 다음날의 콜수를 합산을 해서 아, 여기 지역이 먹히는구나, 여기 구역이 안 먹히는구나를 저희가 정확하게 판단을 하는 거고, 그래서 여기가 먹힌다 하면은 조금 더 공격적으로 그날 플랜을 잡을 수도 있고, 그게 안 먹히면 빠르게 B섹터로 돌아가야죠.
아, 그렇네.
네,
그러니까 이거네. 똑같이 A, B, C, D를 처음에는 10시간씩 배분을 해서 했다가 여기서 이제 트래픽이 얼마나 들어왔냐.
맞습니다.
A는 문의가 50개 들어왔는데 D는 2개 들어왔어. 똑같은 시간을 갖다 썼는데 그럼 D는 한 달에 한 번 정도로 바꿔버리고
아니면 광고 소재를 바꾼다거나 전단지를 바꿔야죠. 이 전단지가 안 먹히는 거니까. 똑같습니다. 온라인과 오프라인은 똑같다고 보는 게, 저희가 온라인 마케팅 진행해도 CTR을 매주 매주 확인하거든요.
네. CTR이 뭐예요?
CTR은 고객들이 얼마나 클릭을 해서 정말 이걸 받는지거든요.
네.
그 클릭률이 떨어지면 사실상 광고로서 맛집이 아닌 거잖아요.
네.
그러면 광고 소재를 빠르게 바꿔줘야 되는 게 원래 이 관리자들의 역할이거든요.
그렇죠.
네, 마찬가지죠. 전단지도 섹터별로 나갔을 때 그거에 맞는 콜수 데이터가 안 나온다라는 거는 빠르게 광고 소재를 다른 걸로 바꿔줘야 되는 거죠.
근데 A, B, C는 먹히는데 D가 안 먹힌다라고 하면은 D에만 의거해서 전단지를 하나 더 짜본다는 건가요?
아닙니다. 그 D는 우선은 배제시켜 놓고, 저는 시설업은 항상 지출이 중요하다 보니까 너무 불필요한 전단지를 맞추는 걸 전 절대 추천 안 하거든요.
배제라. 네. 대표님께서 좀 전에 광고 소재가 이 센터에 안 맞을 때는 바꿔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셨는데 그럼 그 소재를 맞추는 순서나 아니면 대표님께서는 예시로 이렇게 했다가 그 다음 이렇게 하고 그 다음 이렇게 하고 그 다음 이렇게 하고 그런 것들이 있는 건가요?
네네. 그러니까 요즘 사실상 어딜 들어가도 금액 단가가 많이 다 다운이 되어 있는 상태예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보통 대표님들이 금액을 방어하려면 이 금액을 노출시키는 것보다는 본 센터의 차별성, 뭐 예를 들어서 저희가 오픈해드린 대표님 중에 유명하신 물리치료사 방송에도 나오시는 분이 있거든요. 그 대표님 같은 경우도 전단지를 짰는데 허리, 목 디스크 있으신 분들은 주목, 그냥 이렇게 해서 후킹 전단지로 나간 거예요.
네.
그런 것처럼 원래 보통은 대표님들이 금액을 주제로 짜요. 그러면 저는 금액을 최대 할인 금액을 만약에 작성을 할 거면 금액만 보여야 돼요. 뭐 센터 시설 사진이 보이고 중요하지 않아요.
그렇죠. 그냥 진짜 노란색으로 2, 3, 4, 5 막 이런 식으로 떠야죠.
그쵸? 맞아요. 금액만 적어야 돼요. 금액으로 적어서 섹터별로 나갔습니다. 나갔는데 이게 점점점 콜수 데이터가 안 나온다라고 하면 빠르게 다른 전단지 소재를 만들어야 되는데, 그때 또 금액으로 나가면 사람들은 벌써 그 금액으로 익숙해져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 이제 다른 방식으로 뭐 예를 들어서 강사들 사진이거나 아니면 우리 센터만의 차별성 있는 그런 딱 문구로만 그런 전단지들을 만들어서 나가주시는 걸 전 추천드리죠.
근데 그렇게 하면은 아까 말했던 안 나오던 그런 섹터에까지 내보냈을 때 차별화가 있으니까 먹힐 가능성이 좀 높다.
맞습니다.
그러면 대표님께서는 아까 전단지를 짜실 때 가격 이런 것도 다 짰는데 만약에 내가 이제 3만 원이라고 전단지를 찍었어요.
네.
근데 대표님도 3만 원을 하고 있어.
네.
우리가 옆 센터인데 그럴 때는 어떤 식으로 또 접근을 들어가세요?
네. 사실상 제일 중요한 게 저희가 센터를 여기 현장을 운영 업무 지원을 들어간다라고 하면요.
네.
그 주변의 모든 센터들의 가격들을 저희가 전국 시세표가 있어요. 그래서 자체적으로 저희가 만든 게 있어요.
아, 동네마다? 어,
그래서 전국의 시세들이 저희가 분기별로 업그레이드를 시키고 있거든요.
아,
근데 그 전국 시세표를 봤었을 때 경쟁이 센터가 똑같다.
네.
똑같다라고 하면 가격적인 메리트가 없잖아요.
그렇죠.
네, 가격적인 메리트가 없는데 난 여기서 금액을 더 내릴 수는 없어. 만약 금액을 내리는 게 제일 쉬운 방안이겠죠. 근데 다만 금액적으로 똑같다면 우리 센터에서 줄 수 있는 서비스에 대해서 저는 전단지를 만드는 게 맞다고 봐요. 네, 예를 들어서 저희가 place나 이런 거 보면 어떤 나이층의 남녀가 어떻게 들어오는지를 저희가 다 확인할 수 있어요.
음,
그러면 그거에 맞춰서 저는 전단지 시안도 짜라고 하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보통 20, 30대가 많다 하면 미용이나 아니면 취업에 대해서 관심이 많을 거 아니에요.
네. 네.
그럼 그런 거를 주제로 전단지를 짜야 되는 게 맞고, 저는.
네.